오늘은 누가복음 16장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부터 22절까지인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본문이에요. 그 중에 일부분인데요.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한 부자가 있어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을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주일학교 때부터 많이 보았던 본문이에요. 그리고 이걸로 연극도 많이 하고 옛날에 우리 박근 목사님 인형극 하지 않았어요, 이걸로요?
네.
그렇죠. 인형극도 하시고 그랬어요. 우리 청년부 시절에. 근데 이 유명하고 많이 알고 있는 본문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19절에 보니까 한 부자라는 사람이 나와요. 그리고 그 사람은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다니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긴다고 했습니다. 근데 20절에 보니까 거지의 이름이 나오는데 거지의 이름이 뭐죠? 나사로. 하나님이 돕는 자 이런 뜻인데요. 이게 이상해요. 부자의 이름은 안 나오는데 거지의 이름 나사로가 나온다는 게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19절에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는다는 이 표현으로 통해서 이 부자가 엄청난 부자임을 알 수 있고 또 아주 존귀한 자임을 알 수 있어요.
Powering off.
아무나 자색 옷을 입는 게 아니에요. 신분이 고귀하거나 엄청난 부를 갖고 있는 사람만이 자색 옷을 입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가 예수의 영화를 통해서 봤던 것처럼 유대인들 어떤 거 입고 다니죠? 약간 베이지색 비슷하게 칙칙한 그런 색깔의 옷을 입고 다니죠.
이 표현만 봐도 엄청난 부자거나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정도의 아주 고귀한 사람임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왜 이 사람의 이름은 나와 있지 않을까? 오히려 거지 나사로의 이름이 나와 있다는 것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 거지는 그땅 보통 거지가 아니라
헌데가 많.
그렇지, 헌데가 많아요. 무슨 피부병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헌데투성이에요. 그리고 또 이게 얼마나 헐었냐면 고름이 찔찔 나오는지 진물이 찔찔 나오는지 누가 핥아요?
개가.
지나가던 개가 와서 이렇게 핥고 지나가. 아우, 그런 거지인데 이름이 명시되어 있다는 거.
음,
중요한 초점 중에 하나입니다.
음,
아주 신분의 엄격한 차이가 있는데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거지 이름을 명시하셨어요.
음.
두 번째, 우리가 살펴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부자와 나사로가 함께 언급되는 것 자체도 조금 생각해 봐야 할 점이 뭐냐면, 여러분, 우리 부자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침에 딱 문 열고 나갔더니만 누가 앉아있어?
거지.
거지가 앉아있어. 온몸이 헐어가지고 그냥 고름이 찔찔 흘러서 개가 핥고 있는 거지가 앉아있어요. 상쾌한 마음으로 출근을 하거나 집 밖을 나갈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막 쌍욕을 하고 나갔을 거야. 아우, 이 새끼 또 왔어 이러면서. 그리고 아랫사람을 시켜서 날마다 아우, 얘 좀 치워라. 어디 딴 데나 옮겨놔라. 이런 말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날마다 했겠죠. 우리가 그 집 사람이라고 해도 기분 좋은 일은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 집 앞에 그렇게 앉아있다 그러면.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나사로가 여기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라는 게 나와 있어요. 이 버려진 채라는 이 원문을 보면, 원어를 보면 이런 뜻을 갖고 있대요. 누군가 갖다 놓는 거예요.
누군가가 그 나사로를 들어다가 그 집에 갖다 놓는다고. 아마 내용을 비추어 보면 그 동네 사람들이 나사로를 들어다가 그 집 대문 앞에 놓는 거예요. 나사로가 직접 가서 거기 앉아 있는 게 아니라. 동네 사람들은 왜 이랬을까요? 아무래도 그 집이 부잣집이고 고귀한 자니까 오늘 본문에도 언급됐듯이 그래도 뭔가 먹을 걸 주지 않을까. 부스러기라도 떨어지지 않을까. 콩고물이라도 떨어지지 않을까. 그걸로라도 나사로가 연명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그 나사로를 그 집 앞에 갖다 놓았을 수도 있어요. 또 동네에 그 사람이 있는 게 싫었을 수도 있어. 자기 집 앞에 자기네 골목 어귀에 그 사람이 거기 앉아 있는 것도 싫어서 거기다가 갖다 놨을 수도 있어요. 암튼 나사로는 자기가 거기에 앉아 있는 게 아니라 마을 사람들에 의해서 거기에 갖다 놓여지게 된 거예요. 이런 마을 사람의 의도가 있었는데 본문에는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그 부자가 거지를 살펴보았습니까? 안 보았습니까?
안 살죠.
절대 살펴보지 않았어요. 거기서 떨어진 걸로 배를 불린다는 표현이 있으니까 음식 좀 갖다 주고 그랬을 것 같은데 그렇게 고귀한 집이고 돈도 많은데도 그 거지를 치료해 주거나 그 상처를 살펴주지는 않았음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부자 입장에서 보면 너무 싫지. 우리 집 앞에 그런 사람이 앉아있는 게 너무 싫어. 그건 저와 여러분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우리 집 앞에 앉아있다고 생각해봐. 아유, 오셨어요. 이럴 사람이 누가 있어? 아무도 없지. 부자 입장에서 보면 불편한 관계야. 아주 깨림직한 관계라는 거예요. 그건 왜 그렇죠? 그 부자와 나사로가 너무나 큰 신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재력적으로도 그렇지만 신분적으로도 어떻게 말할 수 없는 엄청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같이 있는 게 불편한 거야. 예를 들어 저와 여러분이 어느 날 초대받아서 갔더니만 내 테이블 앞에 맞은편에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이 앉아있다고 생각했어요.
거기서 우리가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아유, 회장님, 뉴스로만 봤습니다. 같이 식사하게 해서 영광입니다 하면서 너스러 떨면서 그 이재용 회장과 우리가 웃고 즐기면서 밥을 먹거나 차를 마실 수 있을까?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왜? 그 회장과 우리가 너무나 큰 뭔가가 있기 때문에 그래. 이재용 회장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유, 목사님 오셨어요. 아유, 제가 동영상 설교 몇 번 봤습니다. 이러면서 너스레 떨면서 저랑 식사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정확하게는 <laughs> 말할 수 없지만 이재용 회장과 우리의 차이가 어마어마한 간격이 있죠. 나사로와 부자처럼. 이렇게 같이 있기 불편한 관계가 또 어디에도 적용되냐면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 자신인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이 만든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역사이고 불편한 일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도 안 되는 자기 자신을 낮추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게 우리가 성육신이란 말을 쓰고 하나님께서 죄인의 몸을, 죄인 아니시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 자체, 성육신 자체가 그리스도의 비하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라는 표현을 써요. 근데 낮아지심이라는 표현은 맞지 않는 걸 생각해요. 그리스도의 비하는 제가 생각하길 때 그리스도의 천해지심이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가 천하디 천한 존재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 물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을 꺼려하거나 불편하셨다는 것은 아니에요. 제가 오늘 부자와 나사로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으신 것도 말도 안 되는 일인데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냥 그대로 죽으셨으면 좋겠는데 양옆에 누가 있었습니까? 강도가 있었죠. 하나님이신 그분이 자신이 만든 인간의 손에 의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처참한 장면에 그 더 처참함을 더하려고 양옆에 강도가 있었어요. 십자가 형벌은 아무나 받는 것이 아니라 당시에 엄청난 죄를 지은 극악 범죄자들이나 로마 정권에 대항하는 반역자들이나 받는 아주 최고의 형벌이었는데 그 옆에 똑같은 취급을 받는 강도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는 더 천해지심으로 강도와 같은 취급을 당하면서 똑같이 형벌을 받으셨다라는 것. 이것도 그리스도의 입장에서 보면 뭔가 편하지 않은 불쾌한 관계, 상황일 수 있어요. 이 모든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천해지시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을 구원할 방법이 그 방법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는 방법이 다른 것이 있었더라면 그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여 죽으시기까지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었을 것이며 그렇게 하시지도 않았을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살릴 방법은 그 방법밖에 없었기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천해지시고 천해지신 겁니다. 오늘 본문 뒤에를 읽지 않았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는 죽어서 또 장사되었는데 부자가 어딜 갔죠? 지옥에 갔어요. 그 얘기는 이제 다 제가 처치하고 이야기를 가자면 마태복음 25장에 가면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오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목이 뭐가 있냐면, 네 옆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않은 것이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라는 비유를 하면서 막 질책하는 장면이 마태복음 25장에 나와 있어요. 그 본문을 오늘 누가복음 16장에 대입해 보면 거지 나사로는 부자에게 있어서 천국에 갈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매일 아침에 정말 비참한 몰골로 자신의 대문 앞에 앉아있는 거지 나사로는 아우, 얘는 죽지도 않고 또 왔어 라고 얼굴을 찌부리면서 욕할 게 아니라 그를 살피고 도와줌으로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기회였어요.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나사로는 부자로부터 도움받지 못했습니다. 부자는 철저히 거지를 외면했습니다. 그러기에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지 못했죠. 오늘 제가 이렇게 설교하는 이 부분을 우리가 구원과 칭의의 개념으로, 그러면 거지를 도와주면 천국 갑니까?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제가 이제 비유적으로 설명드리는 거고요. 우리 주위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 주위에 내가 놓치고 있는 이웃이 있습니까? 나의 도움이 크게 도와주지는 못하지만 나의 작은 도움이라도, 나의 작은 성이라도, 나의 작은 친절이라도 필요한 이웃이 있습니까? 우리가 저들을 부자가 나사로를 외면하는 것처럼 외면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어쩌면 오늘 본문처럼 저들은 우리가 하나님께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기회인지 모르는데 외면하거나 그냥 넘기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을 천하게 천하게 낮추심으로 우리를 구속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낮아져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높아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도 가끔씩 교만해지는 마음이 있어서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저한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안 목사, 그것도 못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그렇게까지 너를 아꼈는데 그것도 못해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반대로 우리가 한없이 작아지고 자존감이 떨어지고 자신감이 없고 정말 우울하고 답답하고 극히 다운될 때 하나님은 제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안 목사, 너 내가 피 흘려 죽어서 산 아들이야. 너는 나의 핏값이야. 네가 이렇게 다운될 필요 없어. 누가 뭐라 그래도 안 목사, 너는 내가 피 흘려 산 존재야. 하나님이 피 흘려서 산 존재가 저와 여러분이라면 저와 여러분의 존재는 도대체 그 값어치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가 자포자기하지 않을 수 있고 자신감이 떨어지지 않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천해지심을 보시면서 조금 더 낮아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피 흘려 사신 바 된 것이 저와 여러분이기 때문에 어떤 순간에도 위축될 거 없어요.
아멘.
아까 예를 들지만 이재용 회장이 내 앞에 와서 밥을 먹는다고 해도 찍어줄 필요 없어요. 이재용 회장이 얼마나 돈을 가졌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피값, 이 천지를 말씀 하나로 만드신 하나님의 피값으로 산바 된 것이 저와 여러분이기 때문에
아멘.
아무리 높은 자가 내 앞에 앉아 있다고 해도, 아무리 부유한 자가 내 앞에 앉아 있다고 해도 우리는 위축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가 엄청난 재력을 갖고 있다고 해도 말씀으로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앞에서 비교할 수 없는 거잖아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조금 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살필 수 있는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어떠한 순간 속에서도 기죽지 않고 당당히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